음악이 좋은 방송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Happy 에프엠.
정숙이의 일기. 지금 사는 곳에 이사 온 지 사 개월. 옆집 아랫집에는 누가 사는지 모르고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짧은 인사를 하며 얼굴을 익혔다. 하지만 타향살이하는 느낌을 지울 수 없어서 틈만 나면 전에 살던 동네에 놀러갔다. 그런데 얼마 전 우연히 아파트 앞에서 우리 집을 소개해준 부동산 사장님을 만났다. 반가워하는 사장님과 사무실로 가서 차 한잔하며 이런저런 이야기 나눴는데 나와 이름이 비슷했다. 자기가 더 어리다며 나를 언니라고 불렀고 그 후 우린 친한 이웃이 되어 자주 만났다. 며칠 전엔 지인이 네일샵을 한다며 같이 구경 가자길래 호기심에 따라 나섰다. 아담한 가게에 들어가니 작고 귀여운 소품이 있고 벽엔 매니큐어 병이 예쁘게 진열돼 있었다. 젊은 사장님이 반갑게 인사하며 의자에 앉으라고 했는데 나는 놀라서 손님이 아니라 그냥 따라온 거라 하니 이미 예약돼 있다고 했다. 언니 앉아봐요. 이쁘게 함 해보자. 남들도 다 하던데. 동생이 나를 눌러 앉혔다. 예쁘지도 않은 손을 남에게 맡기려니 왜 그리 부끄러운지. 자꾸 손에 힘이 들어갔다. 한 시간쯤 지나 완성된 손톱. 내 손이 아닌 줄 알았다. 오십팔 년 만에 손톱에 여러 가지 색깔을 입혔더니 신기하고 또 신기해 계속 이리저리 살펴봤다. 내가 연신 고마워하며 좋아하자 두 사람은 말했다. 이젠 가끔씩 하세요. 기분 전환돼요. 비용도 많이 안 들고.
집에 오자마자 남편에게 열 손가락 펴서 자랑을 했더니 그기 뭔데 그렇게 좋은 공 하며 같이 웃었다. 아내가 웃으니 덩달아 좋은가 보다. 나를 이렇게 행복하게 해준 두 사람에게 정말 고맙다. 내 손톱도 웃는 것 같다. 정말 예쁘다.